자, 69페이지 문제를 보겠습니다. 중심이 주어져 있고 점 어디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입니다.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중심이죠. 중심이 마이너스 4,3이고 어딘지 모르지만 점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1, 6을 지난다. 그렇죠? 요런 원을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심이 PQ 안 부딪히죠? 반지름 R이다. 요런 건 어떻게 돼요? X 빼기 부호 반대죠? 평행이동했으니까 더하기 Y 빼기 Q는 Q제곱은 R제곱 이 얘기죠. 일단 가장 먼저 하는 거 중심을 알고 있으니까 중심이 요거인 원의 방정식을 한번 세어봅시다. 반지름 아직 몰라요. 요런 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부호 반대죠. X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 r제곱이다. 자, 다 됐습니다. R제곱만 찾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어디 지납니까? 1, 6 지나죠. 1, 6 지난다. 우리 지나면 뭘 한다 그랬어요? 대입하죠. 예. X에 1, Y에 6을 대입하면 됩니다. X에 1 대입할게요. 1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Y에 6, 6 빼기 3의 제곱이 R제곱이다. R제곱 말로 되죠. 25 더하기 9가 R제곱에서 R제곱은 34가 된다. 그럼 식 다시 적어볼까요? X 더하기 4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3의 제곱이 34다. 이렇게 되게 됩니다. 아니면 직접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떤 게 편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반지름 구할 수 있죠? 예, R을 한번 구해볼까요? 두 번째, R에 구해서 R의 제곱이 34인 것만 확인합시다. R은 두 점 사이의 거리죠. 마이너스 4하고 1이니까 차가 5입니다. 그 다음에 3하고 6이니까 차가 3이죠. 예, 3의 제곱.
R이 5니까 R제곱은 25 더하기 9가 되겠습니다. 요거를 여기 다시 어디 여기 넣으면 되겠죠. 예. 두 가지 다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A가 있고 0,3 B가 있습니다. 4,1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자, 그려볼게요. 무슨 소린가? 지름은 중심을 지나겠죠. 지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중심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0, 3, 4, 1 0,3 글자 왜 4,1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중점이죠. 중심을 O라 할게요. 좌표 구할 수 있겠나요? 0, 4니까 2가 되겠고 3에서 2 줄었으니까 1 줄면 되니까 2. 중심이 2,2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자, 첫 번째 방법. 중심이 2,2고 반지름부터 먼저 할까요? 반지름 구합시다. 그렇죠? 반지름을 알면 되겠습니다. 무슨 소리냐? 자, 요게 반지름이죠. 요거 반지름을 구해볼까요? R은 루트 2하고 4니까 차가 2죠. 2의 제곱 더하기 2하고 2인데 차가 1이죠. 1의 제곱에서 반지름이 루트 5입니다. 따라서 R제곱이 5가 돼요. 그렇죠? 따라서 중심이 5니까 x-2의 제곱 y-2의 제곱이 r제곱이 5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중심이 요런데 x-2 y-2에 되고 r제곱인데 어디 지납니까? 뭐 이 점 아무 넣으면 되겠죠. 그렇죠? 4, 1 지난다 할까요? 4, 1 지난다.
X에 4 넣고 y에 1 넣었을 때 식이 성립해야겠죠. 그래서 r제곱 구하면 됩니다. 4 넣으면 4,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의 제곱, r제곱이죠. 5가 나오네요. 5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두 가지 다 해보세요. 예. <clears throat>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이 있고 지나가는 점을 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153번 중심이고, 자, 그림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책의 내용을 읽어보면 중심이 1, 마이너스 2고 점 4, 1을 지난 원이 점 A, 1을 지날 때 양수 A 값 구하라. 무슨 말인가 봅시다. 요 책의 문장을 그림으로 표현하겠습니다. A 이고 중심이 1, 마이너스. 자, 첫 번째. 그러면 중심이 1, 마이너스니까 뭐예요? X 마이너스 1의 제곱 첫 번째 더하기 y 더하기 2의 제곱은 r제곱이라는 식이 나옵니다. 그렇죠? 이때 자, 두 번째 어디 지난다? 4, 2 지납니다. 어딘지 모르겠지만 4,2 지납니다. 그렇죠? 두 번째 4, 2 지납니다. 지나면 뭐한다? 대입. 4 넣습니다. 2 넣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x-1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2의 제곱은 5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25가 되겠는데, 질문은 이게 아니고 식을 구하라는 게 아니고 어딘지 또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또 뭐 점이 또 하나 있어요. 여기. 그렇죠? A, 1입니다. A, 1인데 이때 A는 A를 묻는데 양수 A, A는 양수다. 그렇죠? 일단 해봅시다. 자, A 세 번째 여기 갈게요. A, 1을 지난다 그래 돼 있죠. 예. 역시 A, 1 지나면은 뭐 한다? 뭐 대입하면 되죠. 그렇죠? 예, 대입합니다. 대입을 하면은 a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2의 제곱이 25라는 식이 나옵니다. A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양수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더하기 9는 25 맞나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5가 0, 3하고 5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양수니까 요거죠. 즉 a 마이너스 5 a 더하기 3이 0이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3이 나오고 여기서 플러스 5가 나오니까 a가 양수 5는 여기서 나옵니다. 이해됩니까? 예. 자, 154번에 a가 5,1, b가 마이너스 1,7입니다. 요거를 AB를 지름의 양끝으로 놓는 원의 방정식이 이렇습니다. x-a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 더하기 c다. 이때 이꼬로 C 묻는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다. 자, 그림만 그려봅시다. 아이고. <clears throat> 지름의 양끝이니까 지름은 원의 중심을 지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지납니다. 여기가 중심이고 여기가 A, B가 되겠습니다. 중심 좌표부터 알아볼까요? 중심 좌표 5 마이너스 4조 2로 나옵니다. 2 1하고 7, 8이죠. 2로 나옵니다. 4. 자, 중심이 2,4죠. 따라서 x-2 제곱 x-4의 제곱인데 r제곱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a는 2, b는 4 그렇고 이제 r제곱이 c죠. 예. 근데 어떤 거 넣을까요? 여기 5,1이죠. 예. 요것이 5,1을 지납니다. 물론 반지름 그어도 됩니다. 지나면 어떻게 돼요? x에 5, y에 1 대입합시다. 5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제곱, 똑같은 3제곱이죠. 예. 18이 r제곱이고 이것이 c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묻는 게 뭐였죠? 다 다한 거. 예, 24입니까? 이런 거 여러분 하세요. 예. 그래서 중심 좌표를 구해서 식을 만들어주고 반지름을 직접 구하든지 아니면 지나는 점을 넣어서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예.